멈추세요!
얘야, 다친 데는 없니? 귀가 안 들리는구나. 어머, 이럴 땐 어쩌죠?
우리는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안전지킴이 영희와
웅이, 영웅이라고 해요.
저희가 교통사고 발생 시 행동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교통사고 발생 시 행동 요령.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먼저 사고 현장에서 벗어나서 안전한 장소로 이동합니다. 단, 몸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무리하게 움직이지 마세요. 이땐 주변 사람에게 농인임을 알려 도움을 구하거나 119에 신고 문자를 전송해 구조를 요청합니다.
이럴 때 저는 어떻게 도울 수 있죠? 조력자의 행동 요령도 알려드릴게요. 교통사고 발생 시 조력자의 행동 요령. 조력자는 먼저 표정이나 제스처 또는 메모를 통해 농인의 상태를 살피고 필요한 경우 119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또 2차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사고 현장을 조치해야 합니다.
교통사고를 대비한 평상시 행동 요령도 알려드릴게요. 교통사고 피해 예방 평상시 행동 요령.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우선 멈추고 좌우를 살핀 후 차량의 진행 유무를 확인하세요. 그리고 주변 사람이 건너는지 확인하고 함께 건너는 게 좋아요. 무단 횡단은 절대 안 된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네, 저도 앞으로 조심할게요. <laughs>